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추의 주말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임기 반환점을 맞아 오늘 청와대에서 비서실장, 정책실장, 안보실장 세 실장이 기자간담회를 가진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것은 문재인의 비겁입니다. 국가에서 최종 결정은 최고 지도자가 내리게 마련입니다. 특히 대통령 중심제 하에서는 대통령이 최종 결정에 관여하는 바가 대단히 큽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대개 제대로 공개되지 않는 적이 많습니다. 임기 반환점이라고 하는 특별한 시점에 그렇지 않아도 기자회견을 하지 않아서 불통 대통령이 되고 있는 문재인은 기자회견을 갖고 국민들에게 상세하게 임기 전반부를 설명을 하고 임기 후반부의 계획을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일을 자기는 커튼 뒤에 숨고 비겁하게 실장 세 사람을 내세워서 대신하겠다. 국빈 여행이라든가 각종 이런 대접받고 해피한 일은 자기가 챙기면서 자기가 즐기면서 어렵고 힘들고 준비를 해야 되고 골치 아프고 이런 일은 전부 아랫사람들에게 떠맡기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비겁한 장수, 이 커튼 뒤에 숨는 비겁한 장수 문재인을 앞으로 끌어내서 무대 위에 올려서 국민이 물어야 하는 질문, 문재인이 답해야 하는 질문을 제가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도대체 조국의 임명은 왜 강행했는가? 그토록 하자가 많은 인물이라는 것을 몰랐다면 무능한 것이고, 알았다면 오만이고, 그리고 왜 제대로 국민에게 사과하지 않는가? 그렇게 국민이 우스운가? 국민이 그렇게 개돼지로 보이는가? 유시민이에 따르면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은 안 된다, 사법처리감이다, 임명해서는 안 된다는 뜻을 대통령 측근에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문재인은 이런 얘기를 전해 들었는가? 전해 듣고서도 임명을 강행했는가? 이걸 따져 물어야 됩니다. 두 번째, 정부 내에서도 그리고 청와대 내에서도 지소미아, 지소미아를 유지해야 된다는 의견이 많았는데 왜 도대체 갑자기 돌발적으로 파기한 것인가?
저는 문재인이 파기 결정을 주도했다고 확신합니다. 대통령 아니면 그런 정부 내에 있는 유지 의견을 한 번에 뒤엎고 파기 결정을 내릴 사람이 없습니다. 이 내막도 따져 물어야 됩니다. 세 번째, 전라남도 방문해서 횟집에 가서 이순신의 배 열두 척을 거론을 하면서 결사적으로 정당하니까, 당당하니까 일본과 싸우겠다고 그런 뜻을 밝혔던 문재인이, 대통령이 왜 갑자기 꼬리를 내리는가? 왜 정상회담을 애걸하는가? 예정에서, 예정에서 없었던 아베와의 환담을 급히 마련하면서 사진까지 일방적으로 찍어서 세상에 공개하면서 국회의장을 통해서 국무총리를 통해서 친서도 보내고 왜 한 번도 지지, 이제 앞으로 지지 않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면서 왜 자존심 경쟁에서 무너지고 꼬리를 내리는가? 왜 회담을 애걸하는가? 추궁해야 됩니다. 네 번째, 집권 직후서부터 국민과 세상을 속였던 남북평화쇼. 저는 문재인이 김정일이 무슨 말을 해도, 김정일이 뭐 아무리 사탕 발린 소리를 해도 김정은이가 결국은 비핵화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문재인은 알고도 세상을 속였다고 생각합니다. 몰랐다면 바보 중에 바보죠. 몰랐다면 대통령 자격이 없는 천치죠. 저는 그가 알고 정의용이라든가 또는 뭐 서훈이라든가 이런 배후들을 앞에 내세워서 트럼프와 세상을 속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속임수가 이제 만천하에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북한이 빵빵 쏴대는 신종, 신종 미사일 사 종 세트, 핵을 가지고 있고 음, 한국이 제대로 요격할 수 없는 핵미사일을 가지고 있는 북한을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가? 문재인은 무슨 대책이 있는가? 그냥 이렇게 입 벌리고 멍하니 지켜보다가 대충 사회주의 연방제, 사회주의 연방제 통일, 아니면 그 전 단계 그렇게 가겠다는 것인가? 문재인에게 물어야 됩니다. 다섯 번째, 아니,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반공정신으로 건국하고 반공정신으로 호국하고 반공이 정신적 뿌리인 이 나라에서 공산주의의 위협이 바뀌지 않았고 그리고 더군다나 핵 위협까지 가세됐는데 이런 나라의 대통령이 왜 공산주의를 존경하나? 왜 대통령의 뇌 속에서 공산주의자들이 일곱 명이나 차례차례 기어 나왔는가? 문재인, 문재인 당신의 공산주의 존경은 언제서부터인가? 이영희의 책을 읽고 이제 베트남전에서 미군이 패망한 데에 희열을 느꼈다는 대학생 때부터인가? 그 문재인의 공산주의 어떤 정신적인 편력을 답할 수 있는 사람은 문재인 자신밖에 없습니다. 세 실장이 그걸 어떻게 답하겠습니까? 때문에 문재인이 직접 기자회견을 해야 되는 것이며 국민은 문재인에게 직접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발 좀 당신 뇌 속에 있는 어떤 이념적, 이념적 지도를 국민에게 공개해라. 그렇게 떳떳하면. 여섯 번째, 국빈여행은 왜 그리 자주 가는가? 올해도만서도 열두 번입니다. 그 중에서 물론 한번 태국은 국빈여행이 아니라 공식 여행, 공식 방문이었지만 어쨌거나 하여튼 열두 번에, 열한 번의 국빈여행을 포함한 열두 번의 해외여행. 국가는, 국가는 안보, 경제, 사회, 혼란과, 혼란과 무질서와 음, 그런 아우성이, 아우성이 솟구치는데 대통령은, 대통령은 수십억 원의 예산을 펑펑 써대면서 국빈놀이를 즐기는, 왜 그렇게 자주 가는가? 그런 나라들은 도대체 어떻게 선정한 것인가? 그리고 인도의 삼박 사일 여행에 김정숙, 김, 자신의 부인 김정숙을 홀로 태워서 수행원과 경호원과 또 막대한 예산을 쓰면서 대통령 전용기를 내줘서 삼박 사일 인도를 방문하게 하고 김정숙 여사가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인도의 타지마할 관광지를 여행하도록 만든 것.
이 등석이나 일 등석을 타고 가면 왜 안 되는가? 국민의 세금이 그렇게 우스운가? 대통령 된 게 부인에게 대통령 전용기 홀로 내줘서 해외 관광하도록 만들, 만들려는 것이었는가? 마지막 일곱 번째, 뭐 이 외에도 뭐 수없이 많습니다. 탈원전, 그 외고 자사고 국제고 때려 부수겠다고 하는 것, 소득 주도 성장, 경제 성장률의 이 퍼센트 밑으로 추락하는 것, 국가부채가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 천조가 넘어가는 것, 도대체, 도대체 국민의 불안과 국민의 궁금증은 태산처럼 쌓였는데 도대체 뭐가 겁나서 기자회견을 못하나? 왜 안 하나? 기자회견을 할 자신이 없으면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나야 되는 것 아닌가? 겨우 일 년에 달랑 한번 연두 기자회견을 하는 이것이 무슨 소통 대통령인가? 언론이 친정부 친권력 언론이니까 정말이지 그 뒤에 숨어서 국민이 개돼지로 보이는가? 물어야 됩니다. 커튼 뒤에 숨는 문재인을 앞으로 끌어내서 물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